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점 P는 점 A에서 출발해서 매초 4cm씩 시계 방향으로 직사각형 변 위를 움직이고 있다. 점 P가 변 CD 위에 있으면서 삼각형 APED의 넓이가 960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것은 출발한 지 몇 초인지 구하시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면 여기 높이는 일정하죠? 그러면 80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PD, 얘가 Y, 여기 Y를 넓이라고 하면 그러면은 40, 여기를 X라고 놓으면은 이렇게 되는데, 근데 여기 Y가 960이라고 했으니까 960, 24, X가 24, 24면은 매초 4cm라고 했으니까 초는 여기가 6인데, 근데 여기도 이동을 했으니까 여기도 포함을 시키면은 20 해서 20초 더하기 6초, 26초가 걸려요.